꿈과 열정, 희망으로 하루를 채우는 청소년들과 만나다 강남구 동아리열전. 오늘 함께할 친구들은 숙명여고의 프로오케스트라 샤인입니다. 강남구 동아리 열전에서 찾아간 숙명여고. 오늘 만날 친구들이 강당에 있다는 말을 듣고 발걸음을 옮겨봤는데요. 무대 위에서, 무대 밖에서 많은 사람들이 분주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내일은 숙명여고의 유서 깊은 축제, 은양제가 열리는 날, 그리고 오늘은 은양제에 서기 전 마지막 리허설이 있는 날이라는군요. 총 마흔 명으로 구성된 샤인은 교내에서 부원이 가장 많은 동아리인데요. 지도 선생님의 열정적인 가르침에 매년 나날이 그 실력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학생들이 매년 들어가고 싶은 동아리 일 위로 인기도 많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샤인, S 숙명, H High School, I N Instrumental, E 앙상블, 숙명 관현악부 샤인입니다. 샤인은 불, 바이올린, 첼로, 플룻, 클라리넷 그리고 피아노로 구성된 교내 최다 인원의 동아리인데요. 저희는 개교 기념식, 입학식, 졸업식, 그리고 축제 등 다양한 교내 행사에서 연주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며 섬세한 손길. 그간 샤인 친구들의 연습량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가시나요? 무대 조명과 사운드 등 중요한 요소들을 빠짐없이 체크하고 드디어 오케스트라 무대 입장. 샤인 친구들은 연주자석에 앉고 지도 선생님은 지휘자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 번 섰던 무대지만 왠지 무대라는 곳은 설 때마다 설레고 긴장되는 곳이죠. 긴장을 풀어보려 활짝 웃어보기도 하고 고개를 까딱까딱 근육도 풀어봅니다.
저희가 학기 초에는 어, 서로 잘 맞지 않고 박자도 잘 맞지 않았는데 점점 연습, 연습해가면서 박자를 맞추고 또 선생님의 지휘에도 집중하게 되면서 실력이 많이 늘게 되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런 이런 긴 시간 동안의 노력이 은양제 딱 한 번의 연주로 결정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 연주할 때 그 연주에 집중하고 또 선생님 지휘도 열심히 보면서 하나의 소리를 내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드디어 지도 선생님의 지휘가 시작됐습니다. 샤인이 연주할 첫 번째 곡은 아다지오. 늘 하던 대로 차분하게 악기와 호흡을 맞춰봅니다. 하나의 하모니를 만들어내기 위해 열정 어린 연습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갔던 샤인 친구들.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음표로 소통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순간 무대 위에는 열심히 연습한 샤인 친구들의 열정뿐입니다.
어, 훗날 제가 커서 어른이 되었을 때 제 고등학교 생활을 다시 도, 되돌아봤을 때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 무엇보다도 즐거웠던 샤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가 샤인을 하면서 책임감이나 협동심 같은 것도 많이 배우고 그러, 그렇게 하면서 성장한 시간들이 훗날 저에게 좋은 밑거름 그리고 또 좋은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어, 일상생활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을 음악을 통해서 또 이렇게 배우고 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샤인을 통해서 저희가 악기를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얻게 되는 감동이나 그런 소중한 경험들로 제 앞으로의 삶이 조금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악기와 함께하고 있는 현재가 가장 행복하다는 샤인. 친구들의 말처럼 훗날 악기와 샤인이 여러분의 가슴속에 남아 밝고 풍요로운 미래를 멋지게 연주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이 들려준 음악처럼 여러분의 꿈에도 아름다운 선율이 가득하길 기원할게요.